프라임타임 시청자 여러분, 2025년 한 해 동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연말까지 바쁜 일정으로 인해 업로드가 늦어졌습니다. 양해 말씀 부탁드린다는 말씀과 함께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들은 지금 프라임타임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저는 프라임타임의 준이고요.
BK입니다.
자, 이 시간이 어느덧 너무 빨리 지나가지 않았습니까?
굿바이 2025. 와, 진짜.
저희가 오늘 2025년 저희가 했던 리뷰들을 종합해가지고 recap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데, 이거 작년에 우리가 이제 처음 시작한 거잖아요.
그쵸, 했죠.
밖에서 또 햄버거 먹으면서.
우리 햄버거 먹으면서 했지. 진짜 시간 정말 빨리 가고요.
아, 그렇죠.
지금 우리가 이 말 하면서 우리가 이번 연도 찍었던 영상 이제 1년치 딱 쫙 올라가면은 <laughs> 따라란 하면서 올라가면은.
쫙 올라가는. 아, 형 또 힘들게 하네. <laughs> 그러니까, 예.
근데 형, 우리가 몇 개 찍은 줄 아세요?
아, 그러니까요. 이거를 또 저희 BK님께서 종합하셔가지고 지금 가지고 나왔거든요.
네, 정확하게 작년 연말 우리가 딱 찍은 것까지 합하면은 총 41개 영상을 찍었어요.
네. 네. 41개. 그러니까 주가 52주니까 <laughs> 1년에.
와,
예, 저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총 41개의 영상을 찍었는데 거기에다가 5개의 협찬, 우리 이제 협찬 5개가 들어왔었고요.
네. 협찬 5개. 예. 네.
그리고 우리 게스트분 2분, 네.
한 분은 이제 그 사장님. 네, 사장님.
사장님이었고 또 잘 나왔거든요.
아, 두 번째도 사장님이에요.
두 번째도 사장님이었고, 네, 첫 번째도 잘 나왔고 두 번째도 좋고.
예. 예. 감사합니다.
근데 일단은 영상 들어가기 전에 형에게 일단 서프라이즈로 조그마한 걸 하나 제가 준비했거든요.
아유, 뭘 준비하셨습니까?
제가 형한테도 말했는데 한국 갔다 오면서 제가 한국에서 또 했는데 이거는 있는데, 자, 귀엽습니다, 여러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쑥스럽다. 예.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귀엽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지샥 이제 카시오 이제 카페 가가지고, 네, 거기서 이제 딱 한정판으로 이제 나온 건데 지우개예요, 지우개.
예. 오. 네. 아, 지우개요? 야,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지우개를 써?
네, 지우개인데 근데 지샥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일단 여기다 나갈 건데 형한테 이제 색깔 좀 고르라고.
먼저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나머지를 갖겠습니다. 저는 뭐 노란색도 좋아하고 빨간색도 좋아해가지고.
아, 네.
네. 네.
그러면은 저는 일단은 제가 형한테 먼저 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저도 상관이 없거든요. 형이 골라주세요.
저 그러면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빨간색으로.
저는 그러면 노란 색깔로.
아, 너무 이쁘다. 귀엽다.
귀엽지 않나요, 이거?
네.
네, 되게 귀여워가지고 형이랑 꼭 쉐어하고 싶다고 생각해가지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네.
자, 그래서 저희가 2025년에는 약간 시계 뉴스 쪽으로 포커스를 많이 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다양한 시계들을 좀 취급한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어떤 그 키워드가 있었는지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일 첫 번째가 시장 변화 트렌드를 이제 따라가는 건데, 타이타늄의 시대가 왔다, 티타늄의 시대가 왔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약간 선경지명은 아니지만 우리가 약간 예상했던 대로 적중을 딱 했죠, 이번 연도.
아, 그렇죠. 이게 올해 제가 봤을 때는 하나의 그 밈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유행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희 그 프라임타임의 키워드, 티타늄의 시대가 왔다, 이렇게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2024년도랑 2025년도 가격, 버블이 터지고 그리고 붕괴가 된다.
버블 터지고
이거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작년 2024년도 가격이랑 2025년도 가격 많이 차이가 났어요.
그쵸, 많이 차이 났죠.
우선 금값 때문에도 많이가 차이 났고, 그리고 어떤 시계들은 시계값이 좀 떨어졌어요.
그쵸, 그쵸.
그레이 마켓이.
그쵸, 그쵸.
네, 그레이 마켓에서 떨어졌고, 일단은 확실한 거는 우리가 COVID 때 올라갔던 그 가격이 확실히 터졌다, 이제.
아, 그쵸. 그런데 또 롤렉스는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졌다라는 걸 또 저희가 관측할 수 있었고요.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이것도 있네요. 저희가 작은 시계들이 또 유행을 할 거다. 그런 것도 좀 많이 나온 것 같고, 얘기를 많이 한 것 같고.
진짜 작년에 형이 이거를 제일 많이 얘기했는데 우리 아시안들에게 맞는 사이즈를 조금 더 이제 시계 업체들이 좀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전 세계를 보고 좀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2025년도에는 좀 더 조그마한 사이즈들이 많이 나오고 빅 사이즈보다는 이번 연도에는 확실히 좀 언더 40 사이즈가 훨씬 더 많이 나왔던 2025년이라고 볼 수 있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또 메인 이벤트죠. <laughs> 자, 우리가 리뷰했던 시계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시계 하나씩 한번 꼽아보도록 할까요? 뭐 한 두 개도 되고 뭐 상관없어요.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와. 일단은 이거 나가기 전에 이거를 꼭 얘기하고 싶었는데 2025년도 우리 프라임타임에 약간 밈 아니면 유행어는 우리 또 준영이 만들었거든요.
<laughs> 아, 텐가그래프.
텐가그래프.
아, 땀날라 그래.
네, 이거 텐가그래프는 이거 한 번 더 짤로 지금 또 나가야 돼.
예. 예.
그 쇼츠 그것만 텐가그래프만 또 나가야 돼.
<laughs> 그쵸, 그쵸. 텐가그래프. 네. 이거 저거 그랜드 세이코는 어떻게 보셨어요? 텐가그래프.
와, 나는 멋있는데?
멋있어요?
텐타그래프 진짜 솔직히, 예.
텐타그래프구나. 참, 내가 텐가라 그랬어. 아, 진짜 미치겠다.
텐가는 자위기구인데.
컷, 컷, 컷.
이번 연도 2025년 프라임타임은 텐가그래프가 딱 먼저 생각이 나고요. 그리고 저한테 이제 되게 마음에 들어했던 거는 우선 저는 협찬 들어왔던 베네치아 니코.
아, 베네치아네코. 아, 이거 겹치면 안 되는데.
네, 베네치아 니코를 왜 했냐면은 제가 또 이제 거의 1년 동안 이거를 실착을 해보고 차보고 다니고 사람들, 우리 지인분들이 제가 차고 다녔을 때 굉장히 이제 호평을 많이 받았어요.
예. 어떤 모델을? 두 모델 가지고 계시잖아요.
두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 시계입니다.
예. 예. 그쵸. 이 아르세날레. 아, 근데 이게 좀 뭐라 그래야 되나. 비키님이랑 좀 겹친 게 저도 마음에 좀 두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insert를 찍을 때 진짜 고백하는 건데 제가 너무 insert를 너무 못 찍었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시간은 굉장히 잘 보여요. 잘 보이고 이 bracelet 만듦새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굉장히 고급스러운 시계라는 느낌이 확 들 정도로. 그래서 저도 사실 이 시계가 저희가 리뷰했던 시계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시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이거는 이제 좀 BK님이 안 계실 때, 한국 가 계실 때 제가 이 시계를 요어를 또 리뷰를 했는데, 저는 이제 만약에 2등이 있다면 이 요어를 뽑고 싶었어요.
이야,
네, <laughs> 굉장히 이름에 호불호가 있고 뭐 그 로고 디자인에 호불호가 있다는 거 저도 알고 있어요. 있는데 로고라는 것은 결국에는 브랜드 이미지가 그 로고를 만들어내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뭐 마음에 안 드시면 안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거는 제가 뭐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건 아닌데 시계 자체는 굉장히 잘 나왔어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그쵸. 네.
그래서
저도 처음 보거든요. 오늘 실물로 처음 보는데, 와, 이거는 항상 누누이 말하지만 여러분 일단 시계는 봐야 돼요.
네, 그쵸. 시계는 봐야 돼요, 실제로.
네, 봐야 돼요.
실제로 봐야 돼요.
옷도 입어봐야 되고 뭐든지 음식은 먹어봐야 되듯이, 네, 시계도 결국엔 실착을 해봐야 된다.
네.
어우, 멋있다. 잘 빠졌다 이거.
이게 한국 브랜드라서 제가 뭐 빨아주려고 뭐 이걸 또 갖고 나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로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야, 올해 시계에 들 법한 그 수준의 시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그러면은 우리가 이번에 굉장히 많은 시계를 다뤘잖아요.
네.
우리가 다뤘던 시계 중에서 실제로 리뷰하진 않았지만 다뤘던 시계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그런 시계는 뭐 어떤 시계가 되겠습니까?
소개했던 올해 시계 너무 많은데 너무
딱 그냥 머릿속에 딱 남는 거, 그냥 지금 단순하게 딱 생각했을 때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시계.
탁 튀어나온 거? 저는 바쉐론 콘스탄틴 그 빨간 색깔.
아, 바쉐론 콘스탄틴.
그 빨간 색깔.
그 임팩트 오지지 정말.
이거 확실히 강렬해.
그렇죠. 시계 너무 잘 만들었고 얇고.
시계 너무 잘 만든 거. 얇고, 일단 빨간 색깔이 일단 바쉐론 하면은 금색, 파란색 이렇게 제일 먼저 생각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 맞아.
네. 근데 바쉐론이 빨간색을 이렇게 색깔을 잘 소화해낸다?
그쵸.
너무 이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크와드
아, 크와드. 오, 맞아.
그 660인가 해가지고 굉장히 초박형으로 나온 시계 있잖아요. 얇은 거. 그거 보고 저는 조금 충격을 받았어요. 근데 그거를 좀 데리고 올까 좀 고민 중인데, 그건 이 버클도 미쳤어요. 버클도. 버클을 이렇게 열면은 이 버튼이 밑으로 남잖아요. 근데 걔는 버클이 위에 있고 밑에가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운데 네모난 버클 블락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오, 신기하다.
그렇게 하면 이제 장점이 뭐냐면 버클의 두께가 굉장히 얇아질 수 있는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실제로 좀 보고 싶을 정도로 너무 잘 만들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번에 뭐 영상에 나오진 않았지만, 그리고 나왔어도 상관없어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샀던 시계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시계가 있다면?
네, 저는 아마 우리가 이 영상을 예전에 한번 찍었기 때문에 우리 푸타미 분들에게 소개를 안 시켜드렸는데, 제가 이번에 시계를 산 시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시계입니다.
네.
롤렉스 GMT 마스터 루비어고요.
루트비어.
네, 루트비어고요.
아, 묵직해요.
또 묵직합니다.
네, 묵직해요.
네, 묵직하고요.
네.
저는 요즘에 이제 굉장히 네, 최애 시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매일 차고 다니시잖아요, 그렇죠? 거의 최애 시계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이거 되게 묵직하고 이뻐요.
네.
굉장히 이쁘고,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비키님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음,
네, 톤 자체가 굉장히 잘 어울리고.
감사합니다.
그거 말고 또 다른 시계는 없나요?
그 외에 이제 좀 이거는 뭐 업그레이드인데요. 일단은 그 튜더 chrono 있잖아요.
블랙베이.
블랙베이인데 이거를 jubilee bracelet으로 네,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하셨죠. 아, 이것도 또 이게 줄을 교체하니까 완전 새로운 시계 같아요. 예, 좋은 업그레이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이쁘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하는 업종이 좀 이제 무브먼트가 굉장히 많고 저희가 이제 이거는 뭐 우리가 같이 한 거지만 준영이 해주셨지만 다음으로 소개할 거는 <laughs> 이겁니다.
<laughs> 아, 재밌다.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잠깐 뭔지는 확실하게 지금 설명 안 하고 영상으로 한번 나갈 텐데 일단은 여기 멀리서 한번 두 개를 딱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댓글에다 남겨주세요.
아, 그래요? 그래요?
어떤 건지.
어떤 건지.
네.
<laughs>
네, 이거 정말 요즘에 데일리로 많이 차고 있고요.
네.
네,
아우, 그래요? 많이 차세요?
네, 생각보다
오. 아, 이게 이뻐요. 근데 이게 굉장히 이뻐요. 요거는 워낙 뭐 디자인 자체가 훌륭하니까, 예, 이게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저는.
사람들이 선물로 사달라고 많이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제가 가르쳐주고 나니까.
아, 그렇구나.
네.
자, 저는 올해 샀던 시계 중에서 사실 올해 제가 시계를 거의 안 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생각보다 많이 안 샀는데 올해 조금 다른 얘기긴 하지만 제가 가장 많이 찼던 시계 상반기에는 그 카키필드, 그거를 제가 밴드를 메탈 밴드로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거의 그거는 6개월 동안 매일 찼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매일 찼는데 최근에 이제 최애 시계가 생겼어요. 최근에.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리뷰했었던 그 성형외과 갔다 온 세이코 이 시계인데 여기다가 이제 스트랩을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그 리차드 밀 스타일로 이렇게 장력으로 닫히는 리프 스타일의 butterfly clasp가 달려 있고, 여기 지금 또 이제 그 엔드 링크가 이렇게 막혀 있는, 예, 그런 타입으로 되어 있는, 이게 튜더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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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되어 있는 애로 제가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걸로 바꾸고 나니까 시계가 너무 이뻐진 거야.
아,
요즘에는 이 시계만 차고 다녀요.
아,
그래서 요 줄을 바꿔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시계가 올해 샀던 시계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시계다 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최근에 며칠 전에 제가 get한 시계인데 저희 회사 시계예요.
음,
근데 이거는 진짜 색상을 보고 제가 완전 빠져가지고 <laughs> 야, 이거는 무조건 질러야 돼, 질르고 보자 해가지고 조디악, 예, 슈퍼 시울프 GMT 시계인데 그 로잉 블레이저라고 그 옷 만드는 회사잖아요.
어. 아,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네.
예, 거기랑 콜라보레이션 했던 시계인데 월드타이머 시계예요. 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말고도 다른 색깔도 있나요?
이거는 이 로잉 그 블레이저는 요거랑 빨간색 베젤에 흰색 바탕의 그 다이얼, 그렇게 있어요.
이쁘겠다.
요거 두 개 그렇게 있고, 그래서 이거 갑자기 툭 튀어나와가지고 올해 산 시계 중에서 제가 뭐 시계도 많이 안 샀지만 이번에 올해 산 시계 중에서 저는 top 2를 뽑으라면 이거 두 개를 뽑을 것 같고,
음. 죄송하지만 가격대가 좀
이거 가격대가 지금 뭐 off the record로 말씀드려요? 아니면 그냥 말씀드려요?
그냥 레귤러 하고.
이거 2200불이에요. 2200불에 좀 할인 받아가지고 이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 비키님이랑 마찬가지로 예, 이거 이제 뭐 브루스 웨인. 예. <laughs> 아, 너무 힌트를 줬구나.
어, 어,
아, 이게 입이 방정이에요, 여러분들.
너무 비싼 시계 아니에요?
예, 이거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다음 편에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올해 진행했던 영상 중에서 가장 가장 마음에 들었던 영상, 가장 재밌었던 영상을 끝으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희가 이거 말씀 드리는 중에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시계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어떤 영상이 제일 재밌었는지 이렇게 달아주세요.
아니면 어떤 영상이 재밌었는지. 네.
자, 비키님 말씀해 주시죠.
와.
이게 좀 봐야겠네요, 제가 이렇게.
네, 저도 한번 좀 볼게요.
예, 영상은 어떤 걸 찍었는지.
아, 이게 너.
근데 저는 최애가 있어요, 최애가. 일단 뭐 미리 말씀드리지만, 예, 텐가그래프는 아니에요.
음.
저는 가장 재밌게 찍었던 거 딱 머릿속에 남는 게 두 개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저는 그 2025년 전 세계 시계 브랜드 all-time legend 1위부터 해가지고 10위까지 뽑았어요. 그때 그 챗GPT 막 써가지고 했을 때.
음.
근데 저희가 그때 크로마키를 처음 써가지고 했었는데 그것도 너무 웃겼고, BK님이 그 타이타닉 드립 쳐주신 거 너무 재밌었고, 아, 이제 또 배경이 나온다.
맞아. 아, 근데, 지금 <laughs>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영상에서 킥은 그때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10위가 오,
두구, oh my god. Real입니다, 여러분. 아, 우리 전기 나오고 했던 거?
전기 나와가지고 뒤에 화면이 꺼져가지고 크로마키가 잠깐 이렇게 사라졌었던, 예.
응.
그 영상이 저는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예. 그리고 이제 장면으로 재밌었던 거는 장면으로 우리 그 BK님이 담배 피는 거 했던 거 있어요.
음.
튜더랑 그 롤렉스랑 만나가지고 형 지금 뭐 요즘 뭐 하고 있어?
음.
막
담배 피다가. 아, 야, 너 디자인 요즘에 뭐? 아, 씨, 티파니 한번 그런 데다 한번 넣어보려고.
그것도 난 너무 재밌었어요. 우리 BK님은?
저는 여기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는 1,000만 원이 넘는 중국 시계.
네. 아.
예, 그리고 시계 소식.
네,
여기에서 우리가 중국 시계를 이렇게 리뷰하면서 아, 되게 여러 가지 이제 그 다양한 댓글들이 되게 많았는데, 아, 그리고 거기에서 좀 저는 되게 여기서 댓글들이 좀 제가 시원시원하게 얘기했더니,
그쵸, 그쵸. 네, 그쵸. 아니, 말도 안 되지 않아요? <laughs> 말도 안 되지 않아요?
따라한 거는 얘도 배짱이 좀 좋긴 하네.
그쵸.
그냥 뭐 놀랍지는 않아요. 뭐 김치도 뭐 다 지네 거고 한복도 지네 거라는데 중국을 뭐 비판하고 까는 건 아니지만, 예, 되게 우리 푸탐 이분들이랑 공감이 많이 돼가지고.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그 다른 영상은 없어요? 다른 영상 또 좋아하시는 영상? 마음에 들었던 영상?
저는 이번에 그 또 첫 번째 우리 게스트 분 나왔을 때 또 되게 재밌었어요.
<laughs> 아, 너무 재밌었어요. 그 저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예.
그러니까 성이?
우리 송 사장님.
무슨 사장님이죠? 아, 송 사장님. 아, 그때 BK님이 저도 그렇고 텐션에 털려가지고 텐션이 너무 높으셔가지고.
아, 일단 워낙 친하다 보니까 예, 재밌게 일단 텐션이 좀 자연스럽게 올라왔던 것도 있고, 예, 그때 또 짤들이 되게 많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네. 아, 그쵸.
예, 수사반장 약간 짤 나오고.
취조하는 느낌인데 우리? 형사님 같지 않아요?
진실의 방으로.
수사반장 짤도 있고, 그거 뭐야, 그 <laughs> 태그 뭐 호의한다고.
태그 호의.
<laughs>
저희가 이제 오늘의 프라임타임이라는 걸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예.
자, 오늘의 프라임타임.
태그 아, 현타.
호의. 예.
아, 죄송합니다. 아, 부끄럽네. 갑자기 그 생각하니까. 맞아요. 그것도 굉장히 재밌었어요. 맞아, 맞아. 아, 참, 추억이 새록새록 돋네요.
그러니까.
아, 하여튼 그래서 저희가 이제 2025년을 이렇게 마무리하게 됐는데요. 한 해 동안 또 저와 또 BK님, 특히 BK님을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BK님이 또 워낙 그 감초 역할을 너무 잘해주시고, 또 이번에 BK님이 안 계셨으면 올해 이렇게 저희 프라임타임이 성장하지 못했을 거예요.
아, 아닙니다. 다 같이.
그래서 다시 한번 BK님한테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저희 진짜, 아, 진짜, 예, 너무 감사드려요. 저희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이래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그래서 예.
네, 저도 뭐 준형 안 보이는 곳에서 항상 열심히, 저는 편집하고 있진 않지만 형이 정말 열심히 편집하고 영상 찍고 인서트 찍고 진짜 다 하거든요, 진짜.
아유, 그럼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아,
그리고 저는 옆에서 맨날 뭐 이거 넣어달라 저거 넣어달라 해가지고 형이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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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데, 예, 제가 과하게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형이 정말 숨은 곳에서 정말 고생 진짜 많이 하고 있고, 우리 근데 또
아유, 아니요. 그런 적 없어요, 비키님. 아니요, 아니요. 아이디어를 많이 주셔가지고. 아니요. 또 BK님도 또 뒤에서 아이디어 많이 짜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이것도 많이 넣고 좋은 거 많이 주셔가지고 항상 그것도 너무 감사하고, 젊은 감각이잖아요. 제가 이제 몇 살 차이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laughs> 예, 되게 젊으신 감각이 있기 때문에 너무 채널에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확실히 이번 연도에 프라임타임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게 활성화가 많이 됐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저희는요, 여러분 안 보이는 듯 하지만 여러분들이 우리 자주 와주시고 댓글 많이 놔주시는 분들은 저희끼리 굉장히 멘션을 굉장히 많이 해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그리고 진짜 저희를 이제 텍사스에서나 이렇게 어디서 보시면은 제발 좀 먼저 아는 척 좀 해주세요.
아는 척 좀 해주세요. <laughs>
저희가 정말 좋고, 그리고 저희랑 꼭 한 번이라도 게스트로 좀 출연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예, 저희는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아, 네. 네네네. 환영입니다.
그리고 항상 저희 주님 모시고 있습니다. <laughs> 주님 오십시오.
네, 2026년에 저희가 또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라임타임의 준이었습니다.
비키였습니다. 이렇게 회식하러 가자.
<laughs>
Too bad, throw that nigga in the trash. You know I'm gon' shoot, shoot, shoot like who?